참치 통조림 판매를 비롯한 해양 수산 및 유통업을 펼쳐온 동원산업이 한국 맥도날드 인수에 나섭니다. 사업 구조 변화에 나서 온 동원이 글로벌 최대 프랜차이즈인 맥도날드를 앞세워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게 될지 주목되는데요. 6일 유통업계에 따르면 동원그룹의 지주사 동원산업은 지난달 한국 맥도날드 매각을 위한 예비 입찰에 단독으로 참여했습니다. 지난주 1차 실사를 진행했으며 현재 가격 협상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 맥도날드 측은 5천억 원 내외의 매각가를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재 한국 맥도날드의 지분은 미국 본사가 100% 보유하고 있는데, 맥도날드 측은 지난해 6월 미래에셋증권을 주관사로 선정하고 한국 맥도날드를 매물로 내놨습니다. 한국 맥도날드가 매물로 나온 것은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맥도날드 본사는 2016년 한국 맥도날드 매각을 위해 매일유업, 칼라일 컨소시엄과 협상을 벌였지만 무산된 바 있는데요. 6년 만에 다시 매물로 나온 겁니다. 그런데 현재 한국 맥도날드의 영업 상황은 그리 좋지 않습니다. 지난해 한국 맥도날드 매출은 8,679억 원으로 1986년 국내 시장 진출 이후 최대 매출을 기록했지만 영업손실 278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에 실패했죠. 한국 맥도날드는 최근 3년 연속 영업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동원이 인수에 참여한 배경으로는 외식업 강화를 통한 종합생활산업 기업으로의 도약 의지가 강하게 작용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동원산업이 인수에 성공할 경우 한국 맥도날드 독점 사업권을 보유하게 돼 단숨에 외식 프랜차이즈 업계 순위권에 진입하게 되는데요. 동원산업은 그간 기존 수산업에서 벗어나 신성장 동력을 얻기 위해 식품 포장, 물류 등을 성장축으로 삼고 공격적인 M&A를 펼쳐온 바 있습니다.